니미랄 니미랄 시부랄
니미랄 씨부랄 육시랄.
절거 없다 이 새끼야. 죽기 아니고 까불아지 한번 해봐야지 새끼야.
뭘 구다바 이 씨발놈들아 눈가를 뽑아갖고 눈구녕에다 당나고 대가리를 쑤셔 박아볼란 게 이 씨발놈들아.
너희들 대각방에 깃발을 팍 꽂아불어 그러면 시뻘건 선지하고 새하얀 골서들이 음에 좋은 거 함시랑 푸바박 튀어볼 것이야 씨발놈들아.
우리는 한 끼를 먹어도 반찬이 40가지가 넘어 이 씨벌놈들아.
이 씨발놈아.
똥물에 튀겨질 씨발놈들아.
눈가를 내 눈에 쑤셔박아 디글디글 갈아먹어 이 씨발놈들아. 씨하고 붙어먹다 또 먹고 뒤질 씨발놈들아. 씨하고 붙어먹다 또 먹고 뒤질 씨발놈들아. 씨하고 붙어먹다 또 먹고 뒤질 씨발놈들아.
절마들 얼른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도 오메 씨발 극하고 나온다 카는
씨발놈들.